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아재는미식가 혀짧은 아재입니다. 요리는 아니고 소스를 만들 건데 데미글라스를 가지고 만드는 소스입니다. 흔히들 많이 쓰고 있잖아요, 데미글라스는. 어, 이거는 만들기도 굉장히 어렵죠. 네, 소뼈, 잡뼈 어, 엄청 넣고 푹 과서 부케가르니 넣고 뭐 등등 해가지고, 네, 하여튼 뭐 그렇게 해가지고 맨날 며칠을, 네, 물 붓고 또 끓이고 물 붓고 또 끓이고 이렇게 해야 나오는 게 데미글라스인데, 그래서 흔히들 많이 데미글라스를 하인즈 걸 많이 쓰죠. 하인즈만 나오는 건 아니지만 거의 하인즈 거를 많이 쓰죠. 음. 하인즈 거 캔 딱 따가지고 그냥 먹으면 음, 그냥 구수한 맛밖에 안 나죠. 음, 아무 맛도 안 나죠. 그냥 구수한, 뭐 아무 맛은 나긴 하죠. 음, 그런 데미글라스를 가지고 오늘은 약간 중저급의 퀄리티를 만들겠습니다. 중저가이지만 그래도 괜찮은, 네, 데미글라스 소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이 소스는 여기에 케찹을 조금 더 넣으면 맛있는 돈가스 구수한 소스가 될 수도 있고요. 또 특이한 점은 제가 우스타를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, 우스타를 많이 넣으면 시큼한 맛 때문에 구수한 맛과 시큼한 맛이 어우러지면서 입안에서 침샘이 자극됩니다. 원래 그 신맛이라는 게 약간의 그 감칠맛을 올려주면서 입안에서 뭔가 자극적으로 이 침샘을 자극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저는 우스타를 좀 많이 넣는 편이기도 하고, 또한 음, 우스타를 넣었을 때 색깔도 굉장히 조금 더 다크 브라운이 나와야, 네, 그래서 좀 많이 넣는 편인데, 케찹을 또 쓰긴 써요. 왜 쓰냐면 케찹은 신맛과 단맛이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그래서 할 수 없이 케찹을 좀 쓰고 있습니다. 그래야 뭐 물엿이나 이런 거 안 넣어도 되니까요. 어, 저의 이 데미글라스 소스의 특징은 단맛이 없어요. 그냥 케찹에서밖에 단맛이 안 났습니다. 어, 제가 많이 해본 결과 물엿을 넣거나 뭐 설탕 이런 걸 넣었을 때 사람들이 밥 숟갈을 몇 번 뜨고 나면 이 소스에 손이 가지 않아요. 왜? 단맛이 계속해서 쌓이다 보면 어, 질리는 부분이 좀 많이 있거든요. 네, 밥이 한 다섯 숟가락 들어갔을 때 더 이상 사람들이 숟가락이 안 가는 뭐 이런 시행착오 때문에 거의 물엿을 안 넣고 있죠. 네, 그렇습니다. 두 번째는 데미글라스를 이용한 하야시 소스입니다. 하야시, 네, 하이라이스의 줄임말이겠죠. 뭐 하야시가 음, 약간 변형된 하야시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이거는 어, 다음 편에 볶음밥 할 때 보여드리기로 하고, 네, 데미글라스 소스를 이용한 네, 응용편, 네, 변형된 하야시 소스가 준비되어 있고요. 데미글라스 소스는 충분히 이렇게 해도 중저급으로 식당에서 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식당에서 충분히 지금 쓰고 있어서 네, 자신있게 데미글라스는 이 정도도 어, 고객들이 먹었을 때 음, 굉장히 좋은 맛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쪽의 소스라서 뭐 많이 들어가지도 않잖아요. 데미글라스, 네, 우스타, 케찹, 네, 위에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, 아, 물도 좀 들어가죠. 네, 이런 부분으로 농도만 잘 맞추면 집에서라든지 아니면 딴 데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데미글라스의 활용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